아, 쉣. 아! 저게 안 죽어? 와, 와, 존나 세. 죽어버려가지고. 못 잡겠는데, 이거? 밑으로 내려오실 수 있어요? 나이스! 이렇게 딱 킬 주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스노우볼 쭉쭉 짝짝 굴러가죠? 성능 확실하구만, 봇.
소환사의 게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 아, 기분 상했어. 집 갈 거야. 순간이동 점화여가지고. 그치. 나도 이거 먹으면은
또 간다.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아! 어, 올라가요. 다 올라가요. 다 올라가요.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그냥 쭉. 전멸, 어, 전멸 너무 늦게 치셨다.
퍼스트 블러드.
천천히 죽여주마. 화양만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러면 이득이죠. 왜? 나는 바로 순간이동이 있거든. 라인 밀어버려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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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밀어버려.
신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랫무빙 밟겠습니다.
처단하마.
이러면.
버러지들.
어이, 파카 따위 아프지 않다고. 훗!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아! 아하! 개씨비드. 밀어줘! 밀어주고 가! 밀어주고 가! 아니, 밀어줘!
타오르는 불길 속
오케이. 그러면 내가 이걸 먹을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보세선 잘하고 있고요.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너무 달다 친구야. 혀가 아주 그냥 씨발 너무 달아. 오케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이 밀어 그냥! 그걸 무슨 고정을 하고 있어. 나오려면 하루 종일 걸리는데. 이 친구 뭐하는 놈이야. 녹턴이 좀 하자가 있네. 하자가. 하자가 아주 그냥 녹턴이 그냥 많네. 친구야 속았지. 하하 이 녀석.
화약통이다.
하긴 하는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솜씨 틈 없게 만들어주마.
야, 야, 야 엉덩이 씨발.
안 된다. 금화를 내놓아.
<clears throat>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날 막을 자 그 누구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죠? 미드 깠기 때문에 이제 주도권은 저희한테 있습니다. 카드 빠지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간 것 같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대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와, 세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제대로 못 봤어요, 저. 딴 줄 알았는데?
가차없이 처단하마.
이것이 바로 심파자 딜인가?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아, 갑자기 화나네. 화약통 실수하니까. 이거나 먹어라. 이 정도면 누구한테 저격당하시는 것 같은데.
화약맛 좀 봐라. 버러지들.
어, 무빙 화끈하고 좋은데. 뭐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될 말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레드 있냐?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아, 녀석들.
화약통이다. 뭐, 효과만적으로 금화를 내놓아.
떨어지게 이런 건 백분.
여기 오겠는데?
내 영혼은 그대로다.
기둥 지금 너무 세다 나한테. 일 분?
화약통이다.
아이고, 다 내려왔구나. 아, 실수했다. 이렇게 빨리 내려올 줄이야. 아, 엄청 빨리 내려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덕분에 뭐 미드는 밀었네요. 아, 근데 죽어줬으면 안 되는데 누가 먹었지? 하필 이즈리얼이 먹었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아, 이게 안다?
타올라라.
이렇게 딱 반을 딱 갈라주는 플레이. 와, 미쳤다! 와, 기둥! 이거구나. 아, 트런들 나쁘지가 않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
컷.
망.
어, 트런들. 어, 어, 이래가지고 정글 트런들이 나오는 거구나. 그거 안 돼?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는 놈의 한 가지.
바로? 아, 죄송합니다. 저 제 겁니다. 아함. 네, 블루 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블루 먹읍시다. 어, 어, 없네.
화양!
이거 트페 궁 무조건 있거든요? 트페 궁만 생각하고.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아, 이, 이거 안에 들어가서 시야를 밝히긴 해야 되는데. 아, 트페가 안 보여. 트페가 보여야 되는데 무슨 씨발 라이너에, 라인에 워윅이 있어. 이게 말이 돼? 트페. 아, 트페도 모습을 안 드러낸 이유가 있네. 드러낼 수가 없네, 트페가. 오케이. 저 트페 죽었고 어차피.
전장의 지배자.
이거 제가 쭉쭉 밀면 되죠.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와, 와, 트런들! 어, 와, 역시 저게 세긴 해. 심파자가 세긴 해. 아, 이게 트런들이 동 이렇게 같이 컸으면은 저 뒤를 버텼을 텐데 하필 잘 커가지고 그렇게 그 시팅을 받았는데 저 정도도 못 해주면 좀 그런 게 있긴 하죠. 카밀이 탑으로 쓰기가 너무 애매해요.
빌지워터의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챔프가. 이게 나르나 이런 애들이 안 나오고 예전처럼 탱커 이런 애들이 위주로 이제 딱딱딱 나오면은 나르를, 아니 그 트런들이 쓸만한데 지금 조금 애매합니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트런들 쓰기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먼지 보여주지.
아이고 존나 세네. 씹스키. 아, 이보세요! 늑대 도망갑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쉣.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몽골에서는 늑대 씨를 말린다 그러는데 세상에 그 늑대를 방치해버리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승리.